안녕하십니까. 브레인디자이너 김석봉입니다. 오늘부터 제가 영재 이렇게 키운다 라는 테마로 영재발굴단의 영상을 분석해서 여러분에게 아이들이 어떻게 커가는지, 인간이 과연 영재성을 가지고 태어나는지, 모두가 영재가 될 수 있는지, 이게 가장 궁금한 거죠. 아마 살아가면서도 느꼈을 겁니다. 분명히 내가 어릴 때 이런 거에 관심이 있었는데 엄마들은 나한테 안 해줬어. 이걸로 불만을 가진 사람들도 많죠. 어떻게 보면 첫째 아이를 키우고 나서 둘째 아이를 키울 때쯤이면, 아, 어쩌면 우리 아이도 영재일 수도 있었겠다라고 생각하는 부모님들도 계실 겁니다. 우리는 항상 인간의 두뇌에 대해서 궁금해하죠. 제 소개를 먼저 하면 저는 <laughs> 이름은 김석봉입니다. 한석봉이 아니고 김석봉이죠. 브레인 디자이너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15년째요. 그리고 재작년부터 이제 브레인 디자이너라는 책을 내고 올해 7월에 인간아라는 책을 냈습니다. 사람들은 그러더라고요. 멋있죠? 김석봉 좀 <laughs> 호빵맨처럼 생겼나요? 근데 옛날에는 이런 얼굴 진짜 잘 팔렸습니다. 지금은 꽃미남의 시대니까 뭐 그런 건 기대하지 않고, 처음에 인간아라는 걸 책을 내고 천재학 강의를 냈더니 천재로 키우는 책 제목도 저기 위에 쓰여 있죠. 천재를 위한 제사교육학 이렇게 냈더니 부모님들 반응, 우리 애는 천재가 아닌데 이 책 볼 필요 없어. 아, 전 절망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지 전 이해가 안 갑니다. 왜? 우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무엇을 살 때나 무엇을 만들 때나 어떤 기준을 가지고 결정을 합니다. 인간을 키워가는데 기준을 천재에다 두고 키워야 되는데 우리 애는 천재는 아니니까 이미 포기해버린 거죠. 그래서 뭐 어떤 사람은 긍정적으로 생각하라 뭐 숱한 말을 쏟아냅니다. 긍정적인 마인드가 없는 사람한테 긍정적으로 생각하라 그래서 생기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그런 기준이 없는 것도 아닌 분들이 왜 우리 아이를 키우는데 천재나 영재를 기준으로 키우지 않는지 부모들의 생각이 참 의심스럽습니다.
뭐 보통 아이들이 학교 가니까 우리 애도 학교 가야 돼. 뭐 다른 애들이 학원 다니니까 우리 애도 다녀야 돼. 그럼 우리 애도 그럼 다른 애들이 게임 중독이니까 우리 애도 게임 중독 돼야 되겠네. 그건 왜 생각 안 하죠? 다른 애들이 뭐 공부 안 하고 놀고 사고치고 하니까 우리 애도 사고치면 되겠네. 그건 싫죠. 다르게 키우려면 다르게 키워야 되죠. 다르게 키운다는 게 다른 게 아니라 그 기준을 정확히 잡아서 그 기준을, 스탠다드를 어디에다 둬야 될까요? 천재나 영재에다 둬야 됩니다. 천재를 가지고 저는 연구해 봤더니 아, 이런 환경, 이런 환경에서 천재가 되고 영재가 되더라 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걸 가지고 글을 썼는데 사람들은 그래서 제목에다가 천재를 위한 제사교육학 했더니 아, 우리 애는 천재가 아니니까. 천재가 아니면 영재라도, 영재가 아니면 수재라도 되게끔 거기에 맞춰서 키워야 되는 게 당연한 건데 미리 포기하는 거죠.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뭐 차차 그런 이야기들은 많이 할 수 있으니까 먼저 이제 오늘은 그 인간들의 전체적인 두뇌의 특징을 먼저 이야기하고 조금 있다가 영재 발굴단을 분석하겠습니다. 영재 발굴단의 1화, 1부에 나온 5명의 아이들을 가지고 분석할 겁니다. 두뇌의 특징. 인간 두뇌는 천재가 될 기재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천재가 아니라 천재가 될 재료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인간의 두뇌에는 모든 것이 들어있습니다. 왜? 인간은 이 우주의 진화 과정의 제일 끝점에 와 있습니다. 제일 최첨단, 제일 끝점에서 가장 진화한 존재죠. 모든 동물들을 거쳐서 인간에까지 진화해 온 겁니다. 우주의 원리에 적응하지 못했으면 인간이 사라졌겠죠. 공룡처럼. 그래서 인간의 두뇌에는 무의식의 세계와 의식의 세계가 있습니다. 이런 거는 뭐 나중에 철학적인 이야기니까 성인 단계의 이야기들을 할 때 그때 가서 이야기하기로 하고, 어쨌거나 천재가 될 기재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 기재라는 게 정신, 영혼, 사고, 생각 이런 것들이죠. 인간은 인간의 범주에서 태어났습니다. 원숭이의 두뇌를 가지고 태어난 인간도 없고 인간보다 더 신인류의 인간이 되는 신인류의 두뇌를 가진 인간도 없습니다.
단지 인간이란 종 범위 내에서 태어나는 거죠. 근데 그 두뇌는 사용하면 활성화되고 사용하지 않으면 도태됩니다. 이 뇌세포가 자체가 그렇게 돼 있다는 거죠. 그게 가소성의 원리라고 말합니다. 어떤 환경에도 적응하는 동물이라는 거죠. 대단한 동물입니다. 주입식으로 키우면 주입식 아이가 되고, 떠받들어 키우면 사고뭉치가 되고, 자기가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무언가 만들어내게끔 키우면 그렇게 큰다는 겁니다. 두뇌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두뇌는 오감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오감, 눈, 코, 손발, 입 이렇게 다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감촉. 그렇기 때문에 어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인간이 오감을 살아남게 만들어야 되겠죠. 왜? 오감을 사용하면 두뇌가 발달하니까. 여기에서 이미 어느 정도 드러나죠. 두뇌의 특징만 알아도 아이들을 어떻게 키워야 하는지 안다는 겁니다. 우리 애는 천재로 태어났어. 천재가 될 거야 라고 믿어주는 거죠. 그리고 인간의 두뇌는 사용해야만 점점 더 좋아진다. 이걸 생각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인간의 오감, 눈, 코, 손발, 입, 감촉 모두 살아남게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가 두뇌의 특징이라는 거죠. 이 세 가지를 지키면 영재가 된다는 겁니다. 제일 큰 거 뭐가 있을까요? 여기서 중요한 게 오감, 가소성, 천재가 될 기재, 정신 두뇌죠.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 오감을 사용하면 뇌가 살아남고, 뇌가 활성화되고, 그리고 새로운 게 생기고, 두뇌, 뇌세포가 생기고, 아주 간단한 논리죠. 그렇다면 이런 것들을 가지고 두뇌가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면 그 다음에는 뻔한 거죠. 영재 5법칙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영재 5법칙 1. 자유롭게 놀려라. 왜요? 자유롭게 놀리면요, 자기의 오감을 모두 사용하고 그리고 두뇌가 활성화됩니다. 왜? 생각하지 않으면 놀 수 없기 때문이죠. 0세에서 6세 사이에는 무조건 놀려야 됩니다. 밖으로 내보내야 됩니다. 밖으로 내보낸 그 중에서도 자연에 내보내야 됩니다. 왜? 인간은 자연에서 진화해왔고 자연에 들어가면 오감이 열려진다는 겁니다. 몇백만 년, 몇억 년 동안 진화의 법칙에 따라서 이렇게 왔는데, 그 자연 속에서 진화해 왔는데 자연이 엄마 품이 되는 거죠. 그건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그 자연 속에 가지 마, 너 놀지 마, 집에 처박혀 있어, 너 학원에 처박혀 있어 이러니 너 바보 돼 하고 살아가는 거죠. 그게 우리들의 부모고, 우리도 그렇게 교육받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밖에 생각 못하고 사는 거예요. 그러면서 영재를 부러워하죠. 영재는 타고나는 거야. 타고날 거야. 지금까지 얘기하죠. 15년 전부터 조기교육하지 마라 그랬는데 아직도 조기교육하고 있습니다. 왜? 그 사람들 모르니까. 제 이야기를 알아듣는 사람도 극소수입니다. 젊은 엄마들은 10%, 나이 든 사람들은 15%, 20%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집안 사정을 느끼게 하라. 우리 집 가난해. 실제로 가난한데 애는 부자입니다. 돈이 많아요. 그럼 걔가 뭔 생각을 하겠어요? 나 부자야. 자기 무시하면은 돈으로 이렇게 때울라 그러고, 아니면 걔랑 싸우죠. 집안 사정을 느끼게 하면요, 얘는 책 사는 것도 아까워하고 책을 다른 사람에게 학원이나 아니면은 도서관 이런 데서 빌리는 방법으로 자기 책을 찾아냅니다. 관심거리죠. 이 관심거리 참 중요합니다. 0세에서 6세 사이에 놀려버리면요, 특정한 분야의 아이들은 관심을 갖습니다. 여기 영재 5명도 있죠. 특정한 분야에 관심을 갖죠. 그건 당연합니다. 모든 아이들을 자유롭게 놀리면 특정한 분야에 관심을 갖습니다. 영재들의 대부분이요, 둘째가 많습니다. 첫째가 있는 집은 드뭅니다. 첫째가 있는 집은, 그 집은 굉장히 자유로운 분위기의 집입니다. 첫째부터 영재가 돼 있다면 그 집은 정말로 아이들을 자유롭게 놔두는 거죠. 돈이 없건 있건 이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천재는 부자 집에서도 천재가 태어나고 가난한 집에서도 천재가 태어납니다. 왜? 그 부모의 성향에 따라 아이들이 천재가 되는 거지 돈하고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집안 사정을 느끼게 하면요, 거기에 적응해서 애들이 더 근검하고 더 잘 노력합니다. 절대 집안 사정 숨기지 마세요.
세 번째, 관습, 규범, 예절, 종교 등을 주입하지 마라. 이런 거를 주입하는 순간부터 영재하고 거리 멉니다. 왜? 인간은요, 자기의 생각으로 살아가는 자만이 영재나 천재가 될 수 있습니다. 영재를 만드는, 영재의 아이들 조금 이따가 다시 얘기하겠지만 다 보십시오. 자기 마음대로 행동합니다. 남의 눈을 의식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요? 얘들 인성이 없느냐? 절대 아닙니다. 차차 자기의 인성을 잡아갑니다. 아, 이거 해보니까 뭐 야단 맞네. 아, 이거 안 하면 돼. 이렇게 하면서 자꾸 바꿔갑니다. 스스로 바꿔가면서 생각을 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4번 생각을 하게 하라. 아이들이 넘어졌는데 손을 잡고 이렇게 일으켜준 아이하고 넘어졌는데 기다려주는 아이하고 기다려준 아이하고 누가 더 생각을 많이 할까요? 그건 당연히 넘어졌는데 기다려준 부모의 아이가 훨씬 많은 생각을 합니다. 그거 안아주는, 일으켜 세워주고 뭐 뼈 발라주고 생각하지 말라는 소리입니다. 이 생각을 하게 하라. 참 중요합니다. 이따 또 나올 겁니다. 뒤에. 그 다음에 5번 칭찬도 가끔은 독이 된다. 아이들은요, 부모들이 자기를 칭찬하고 있는지 안 하고 뭐 나쁘게 보고 있는지 느낍니다. 이 느낀다는 것도 부모들 다 알 거래요. 모든 걸 아이들이 0세에서 6세 사이에서는 감각, 오감으로 배워간다는 겁니다. 자, 이제 무엇인가 아이를 위해 결정하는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그 순간이 다가오면 무엇을 기준을 둘 것인가? 이거는 딱 하나입니다. 아이의 두뇌를, 아이의 사고력을, 아이의 생각을 키우는 결정인지 아니면 아이가 생각을 못하게 만드는 결정인지 그걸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 아이가 과연 내가 이렇게 세워주는데 아이한테 도움이 될까 안 될까, 이거를 판단해야 된다는 거죠. 그거를 판단하지 않고 모든 걸 행한다면 아마 그 아이는 엄마에 의해, 엄마의 결정에 의해 좌지우지되다 보면 결국은 범죄가 되고 둔재가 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laughs> 먼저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 부모들은 조기교육, 아이의 생각을 만들까요? 받아먹기 만들죠. 떠먹이는 거죠. 너 주입하는 거죠. 근데 조기교육 시킵니다. 아이들을 방 안에서 가둬서 놀리는 거하고 아이들을 밖에서 프리하게 놀리는 거하고 뭐가 생각에서 더 많이 할까요? 당연히 밖에서 지네끼리 놀게 하는 게 훨씬 더 많은 생각을 합니다. 거기다가 사회성도 좋아지죠. 많은 언어 발달을 시키는 거죠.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그 순간순간마다 결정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마 여기에 제 의견에 많은 반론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차차 풀어갈 겁니다. 뭐 한순간에 배부르겠습니까? 오늘은 전체적인 이야기니까 그런 거는 나중에 차차 이야기하겠습니다. 영재발굴단 1화부터 분석하려고 합니다. 영재발굴단에 나오는 아이들 5명, 박소윤이라는 아이, 여자아이하고 권찬혁, 오유찬, 김은지, 권현승이라는 아이. 놀랍죠? 한마디로 진짜 어떻게 애들이 이렇게 클 수 있나 신기하죠? 그 신기한 거를 어떻게 하면 다 할 수 있는지, 어떻게 우리 아이도 그렇게 키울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저는 계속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여기 나오는 패널들도 엄청 놀라죠. 수학을 마음대로 고등학교, 대학교 수준까지 풀 수 있다는 게 10살 난 아이가 도저히 불가능한 이야기처럼 들리죠. 그리고 박소윤, <laughs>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뭐 산만한 아이? 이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는요, 그 관심거리가 뭔지를 보세요. 관심거리. 몸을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얘는 굉장히 행복해합니다. 남의 눈을 의식하지 않죠. 그 다음에 바둑소년, 바둑소녀 김은지. 어떻게 바둑을 저렇게 다 외울 수 있나. 그리고 제주도에 있던 권현승이란 아이. 책을 숱하게 많이 읽죠.
권찬혁은 그야말로 정석대로 살아가는 아이죠. 과학에 관심 있는 아이. 보통 아이들은 과학에 관심 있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요즘은 책들이 워낙 많고 미디어가 발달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그쪽에 관심을 갖는 아이들이 많죠. 우리는 이 아이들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나요? 제일 중요한 거는요, 이 아이들의 가정 환경을 보세요. 대부분의 아이들이 아주 프리하게 전혀 간섭하지 않습니다. 그런 상태가 되지 않으면 결코 영재가 탄생할 수 없습니다. 아까도 <laughs> 얘기했듯이 거기다가 또 조기교육 시키죠. 그럼 절대 안 됩니다. 조기교육으로는 아무것도 만들어낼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 아이들이 같이 모였을 때 어때요? 처음에는 자기 관심거리에 관심을 갖다가 나중에는 서로 협업을 하죠. 같이 모여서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어릴 때 이렇게 영재로 키우지 않으면, 영재의 기반을 다지지 않으면 나중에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좀 더 큰 아이들, 초등학교, 중학교 애들을 이렇게 바꿔가는 거, 영재는 못 되지만 그나마 자기 생각으로 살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방법은 있습니다. 그거보다 더 먼저 이 아이들이 0세에서 6세 사이에 그 기반을 만들어 놔야 되는데 그 기반을 어떻게 만들 건지, 어떻게 하면 저렇게 영재가 되고 천재가 될지. 영재 아이들은 한 가지에 대해서 특출하게 뛰어나죠. 근데 이 아이들이 점점 크면서 관심거리를 여러 가지로, 처음에는 수학만 관심이 있다가 나중에는 영어, 국어, 사회 이런 쪽으로 점점 영역을 넓혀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키우지 않으면 저 아이들도 결국은 기존의 규칙이나 관습, 학교 규범, 예절에 얽매여서 결국은 또다시 범죄가 돼버립니다. 그 이야기들은 뭐 나중에 차차 하기로 하고, 이 지금 보는 영재발굴단 1화에서 중점을 두고 봐야 될 거는 가정환경, 그리고 부모들이 아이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소통이 된다는 거죠. 이런 쪽의 시각을 두고 보세요. 그리고 가정의 모든 능력들을 다 오픈해버립니다. 아이한테.
우리 애는 귀한 애니까 이런 집은 절대 똑똑하게 못 키웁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이 여기에서 또 저거를 하죠. 그 퀴즈 대회를 하는데 이 아이들은 기억력은 자기의 관심거리가 아니다 보니까 특출나지 않습니다. 왜? 단순히 외우는 거에는 익숙지 않습니다. 이 아이들은. 보통 아이들도 6개, 7개, 뭐 카드 이름 외우고 30개 외웁니다. 1시간씩 외우라 그러면 외웁니다. 암기는요, 두뇌 능력이 아닙니다. 관심거리면 줄줄 외워나가죠. 왜? 관심거리에는 우리도 똑같잖아요. 내가 관심 있는 거면 엄청 집중하죠. 게임할 때 얼마나 집중합니까? <laughs> 도박할 때 얼마나 집중합니까? 그리고 남녀 사이에 이성 간에 연애할 때도 굉장히 집중하죠. 그런 집중력을 얘들은 집중을 지나서 관심거리에 몰입을 합니다. 그 몰입하는 정도를 어떻게 만들 건지가 여기에 다 나와 있다는 거죠. 좀 전에 얘기했던 것대로 두뇌 발달을, 두뇌가 가진 특성, 그리고 영재를 키우는 방법, 이런 것들을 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이야기 알아가다 보면 영재 5법칙 이거를 맞춰서 하다 보면 제 생각에는 한 10%에서 20% 아이들이 영재로 자랍니다. 보통 아이들도 그렇게 키우면요, 두뇌가 지금보다는 몇십 배 올라갑니다. 뭐 두뇌 발달 단계가 있는데 그 단계를 다음 시간에 이야기하겠지만 그 두뇌 발달 단계를 한 단계씩 끌어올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가 초일류 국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박소윤이라는 아이, 굉장히 산만하지만 이 아이에게 춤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을 때 춤과 관련돼 있는 책을 줬다면 이 아이 또한 책에 빠졌을 겁니다. 근데 그 시기를 놓쳐버린 거죠. 물론 지금도 아마 춤과 관련돼 있는 이 춤을 배워봐 하고 아빠가 간다면 아이는 그 책을 읽을 겁니다. 책을 읽지 않으면 영재성이 지속되지 않습니다.
이건 아주 중요한 사실입니다. 춤만 춰서 뭐 할 건가요? 춤추면서 두뇌만 좋으면 뭐 할 건가요? 자기가 춤추는 거에 대해서 그거를 학문적으로 이끌어 나가면서 춤을 가지고 있다면, 노래를 가지고 있다면 이 아이는 세상이 부러울 게 없는 아이가 됩니다. 관심거리로 유도하는 방법을 다음 시간에 이야기할 것입니다.